이번 주말엔 제주 찍고 오겠습니다.
해외도 가는데 제주는 껌이지.
일 줄 알았는데 시작부터 어려운 게 새벽 5시에 일어나서 6시에 출발해서 7시에 공항 와서 8시 비행기를 타야 됩니다. 내리자마자 G카 빌려서 브런치집을 왔는데요. 여기 분위기도 분위기인데 새우 비스큐 파스타랑 수플레 케이크가 레알 맛돌입니다. 애월 해안도로 타고 쭉 달려서 판포포구로 갑니다. 여기 수심이 깊어서 테토녀인 저도 꽤나 스릴 있었습니다. 생존 수영 한바탕 하고 바로 앞에 샤워실 있거든요. 시설은 별로지만 깔끔하게 씻고 오설록 갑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차 라떼 마시고 녹차밭에서 인생샷 건진 다음에 저녁은 산방산 쪽에서 뼈없는 갈치조림. 이놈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 숙소 돌아와서 첫째 날 마무리. 둘째 날도 6시 기상. 꾸물거릴 시간이 없어요. 바로 정방폭포 가서 귤빈 하나씩 꽂고 심신수련 좀 해주고요. 올레시장으로 넘어가서 오메기떡이랑 감귤모찌 삽니다. 할머니 떡 여기가 제일 싸요. 그리고 걸어서 5분 걸리는 고기국수집에서 뜨끈하게 해장국 조졌는데 여기 김치가 진짜 진짜 국보임. 갑자기 비가 너무 와가지고 책방으로 피신. 여기 베스트셀러 있는 그런 데 아니고 신기한 책, 예쁜 소품 많은 곳이에요. 마지막으로 데이식스 왔다 갔다는 흑돼지집 들러서 멜젓에 폭식해주고요. 참고로 여기 목살이 진짜입니다. 열무국수랑 갈치 속젓밥도 드세요. 저녁 8시 비행기 타러 제주공항 도착. 아, 내일 출근 어떻게 하지?